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스터리 열세 번째 크루에이프 턴의 그 크루에이프 턴 말고 크루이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옆, 옆자세 말고 왼발이 공보다 살짝 앞에 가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옆으로 대준 다음에 올려주면서 이거를 굴려줍니다. 그때 크루에이프 턴 할 때 이걸 했었죠? 이거랑 좀 다르게 이렇게 앞에서 옆으로 이렇게 해준 다음에 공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오른발을 계속 이렇게 할 때 이 인사이드 옆쪽으로 굴려주는 거예요. 여기 대고 여기 인사이드로 계속 굴려준 다음에 이쪽, 이쪽으로 잡고 그다음 다시 올려준 다음 인사이드 잡고 이렇게 굴려준 다음 잡고 굴려준 다음 잡고 굴려준 다음 잡기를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한번 빨리 해서 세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럼 오늘 훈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